예, 감사원은 헌법과 국민이 부여한 직무 독립성을 스스로 훼손하면 안 되겠죠? 총장님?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훼손하고 계십니다. 지금 긴 이야기 안 드리고요. 청와대에 대한 추가 조사해 줄 것을 요청드립니다. 왜냐하면 이것도 좀 이해하기 어려운데 이 답변서 보니까 언론과 국회 등에서 이런저런 문제 제기가 되어서 뭐 조사를 한 것처럼 해놨어요. 감사원도 머리가 있을 테고 자체 판단에 따라 좀 조사 좀 잘해 주십시오. 이게 언론이 문제 제기하고 국회가 제기하면 할 정도의 사안이 아닙니다. 제대로 좀 하세요. 제가 추가 요청드리는 건 이겁니다. 우선 이건 어제 김기춘 비서실장도 일부 인정하신 것입니다. 당일날 청와대 보고 방식, 서면 보고, 유선 보고 이게 좀 잘못된 것 같다. 이 부분 문제 없다고 했는데 감사원은 다시 살펴보세요. 다시 감사하세요. 청와대 비서실장께서 인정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있습니다. 왜 우리가 이렇게 청와대의 회의 체계나 그 다음에 감사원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하느냐. 정확하게 해경청장은 9시 30분에 선박 내에 굉장히 많은 승객들이 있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러면 익수자를 구조하는 방법과 선박 내에 있는 승객을 구하는 방법은 달라야 되겠지요. 이게 청와대의 보고가 돼야 되고, 이게 청와대는 수시로 상황을 체크하면서 이게 현장이 잘못하고 있으면 구조 방법을 달리해야 되는 의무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요, 제가 감사해달라는 포인트는 이겁니다. 대통령께서 5시 이후에 중대본을 방문했을 때 이런 발언을 하십니다. 경찰 특공대를 비롯하여 구조, 점점점. 그때는 배가 완전히 침몰했기 때문에 경찰 특공대가 필요한 상황이 아니었거든요. 왜 보고를 문제 삼느냐? 이런 엉터리 보고 어떻게 됐는지 감사해 주십시오. 국회에서 요구하니까 감사하세요. 그리고 이게 시간이 많이 지났습니다. 그래서 지난번 기관 보고 이후에 여기 계신 분들이 다 돌아가서 많은 생각들을 하셨을 것 같아요. 내가 뭘 잘못했고 무엇을 어떻게 책임져야 되는지 다들 생각하셨죠? 네, 그렇게 믿습니다. 해경청장님 많은 생각하셨죠? 해수부 장관님? 네, 안행부 장관님? 잠수 방식에 대해서는 공부 좀 하셨습니까? 왜 대답 안 하십니까? 잠수 방식은 좀 공부하셨어요? 안행부 기관 보고 때 저희들을 가장 놀라게 만든 게 뭔지 아십니까? 청와대에서 그랬습니다. 이번 재난의 컨트롤 타워가 안행부다. 안행부 장관이 총책임자다. 그런데 안행부 장관님 잠수 방식도 모르고 계셨잖아요. 이제 공부 좀 하셨냐고요? 하셨습니까?
예, 정확히 알고 있고요. 그 당시에도 뭐 대략적인 거는 알고 있었지만은 구체적으로 예.
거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저 몇 가지 확인하고 싶습니다. 지난번에 해경청장께서 해경은 주로 익수자 구조에 익숙하다라고 말씀하셨죠?
예.
네. 지금 해군 누가 나와 계십니까? 혹시 장진홍 SSU 구조대장 나와 계십니까?
예, 해난구조대장 장진홍 중장입니다.
예, 잠깐 이쪽으로 와보실래요? 제가 째려보게 되거든요. 시선 때문에. 쭉쭉 걸어 나오시고 멈춰 주십시오.
원래 그냥 봐도 저래 보이고요.
아이고 참 괜히 당 진상을 시비를 걸고 그래.
뭘?
예, 저에 대한 관심 좀 자제해 주세요. 예, 장진홍 대장님. 삼함대는 9시 3분에 침몰 사실을, 이 사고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만일 SSU가 가장 빠른 시간에, 예를 들면 9시 5분에 출동 지시를 받았다. 그러면 가장 빨리 현장에 도착할 수 있는 시간이 언제였습니까? 얼마나 걸릴까요?
저희들은 1시간 대기 태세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 이동수단 관련해서 시간이 차이가 있습니다.
네, 이동수단까지 고려하면 최대한 빨리 왔다면 몇 시에 올 수 있었을까요?
지금 현재 진해에서 사고 현장까지 제일 빠른 수단인 헬기로 저희들이 이동했을 시 1시간 20분 정도 소요됩니다.
네. 예, 1시간 20분입니다. 그럼 그때가 10시 20분이에요. 그죠? 10시 20분에 왔고 배가 막 침몰해 있고 SSU가 들어갔다면 그 배 안에 있던 승객들 구할 수 있었겠죠?
물론 그때 사고 현장의 수중 상황이 매우 악화된 상황이어서 저희들도 물론 현장에 와서 안전성 및 그 현재 상황을 정확히 파악해야 된다는 걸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 대장님, 거짓말이라도 좋으니까 아무리 물길이 세도 그 속에 아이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들 들어갔을 거다 이렇게 한마디만 답해주면 안 되겠습니까? 거짓말이라도 좋아요. 대한민국에 단 한 명이라도 내가 죽어도 좋으니까 들어가서 아이들 구하겠다. 이 얘기 좀 국회에서 한 번만 들었으면 좋겠네요. 만약에 대장님이 그때 도착하셨다면 물길이 다소 세더라도 장비 가지고 들어가셨겠죠.
<clears throat> 최대 안전 확인해서 저희들 대원 역시 국민의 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 안전이 확보된다면 저는 스스럼없이 들어갔을 것입니다.
네. 네. 들어가십시오. 네. 자, 법무부 장관님. 해경의 책임 물어야죠. 물으십시오. 대한민국이 책임을 물을 겁니다. 책임 안 물으면 국민이 용서하지 않으시니까요. 근데 초기에 이 재난 컨트롤 타워는 안행부였습니다. 사람으로 치면 안행부 장관 맞죠? 법무부 장관님.
초기에 컨트롤 타워는 안행부 맞죠? 중대본이니까.
예, 법률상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다음에 나중에 안 되니까 해수부로 넘어갔습니다. 네. 그러면 해수부 장관님이 그 순간 컨트롤 타워가 된 거예요. 그런데 컨트롤 타워 되고 이분들이 단 한 명도 못 구했습니다. 잔류했던 분들. 그러면 이게 국가공무원법상 직무태만, 성실의무 위반, 직무유기에 해당되죠? 단지 인사적인 책임만을 물어선 안 되는 거죠?
전반적인 그 정부의 공무원들의 부적절한 행동이나 잘못에 관해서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를 좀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제가 드리는 말씀은 이 자리에 앉아 계시는 분들, 해경청장뿐만 아니고 해수부 장관님, 안행부 장관님, 특히 해수부 장관, 안행부 장관 두 분, 해경청장한테 다 미루고 책임 안 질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이거 추가 질의 통해서 묻겠습니다. 그리고 해수부 장관님 수염은
예.
예, 답변을 드릴까요?
예, 답변하십시오.
아, 예. 예. 제 스스로의 표현으로 말씀드릴까요? 하여간 참회하는 심정으로 그렇게 있습니다. 수습이 될 때까지 그렇게 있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이어서 조원진 의원께서 질의하시겠습니다.